팔십 할머니가 아령을 한다? 진짜 조작 없는 생 리얼리티 상황. 기적, 기적, 기적의 팔. 착용하는 순간 로봇 팔처럼 내 팔의 힘을, 파워를 확 끌어올리는 대한민국 부모님 필수품 맘앤대디 파워핸드. 파워핸드를 끼지 않고는 여행 가방을 잘 들지 못했던 어머님도 번쩍번쩍 들어올리고, 어이쿠 하면서 내려놨던 아버님도 자전거를 한 손으로 들어올리는 파워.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분도. 비밀은 인체공학 파워핸드 용철 구조, 스프링 아이언의 강한 탄성, 양 팔꿈치 힘을 보태 탄성으로 밀어올리며 번쩍 들어주는 효과. 한 팔에 약 삼 킬로그램씩 들어올리는 아이언으로 양 팔뚝 총 육 킬로그램을 번쩍. 아기 안을 때 수백 번 안고 흔들어도 팔 아프지 않고, 호미질을 수백 수천 번을 해도 팔에 가해지는 힘이 적어 농사일도 가뿐히. 두 시간만 해도 팔 빠진다는 과수원 과일 따는 일도 몇 시간 해도 끄떡없이.
내가 기계가 된 것처럼 쉽고 빠르게 일한다니까요.
엄마는 원더우먼, 아빠는 슈퍼맨이 되는 기적의 파워, 맘앤대디 파워핸드. 원 플러스 원 양팔 하나씩 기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. 단 한 번 구매로 오래오래 내 팔의 파워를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. 착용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팔은 파워업! 팔 힘 쓰느라 애쓰는 이 세상 모든 엄마 아빠를 위해 맘앤대디 파워핸드. 첫째, 로봇 팔처럼 내 팔의 파워업! 팔뚝에 착용만 하세요. 들기 힘들어 후들후들했던 팔에 착용 즉시 번쩍 들어올리는 효과. 양팔로 약 육 킬로그램을 들어올리는 기적의 파워. 버티는 것이 아니라 직접 들어올려주는 힘. 둘째, 언제 어디서나 파워핸드. 아이 들어올리고 안아줄 때 파워핸드만 있으면 무적의 팔뚝. 도배하는 분들도 팔 떨어질 듯 아프던 일이 식은 죽 먹기처럼 쉬워지고, 식당에서 요리하는 분들도 아무리 냄비를 날라도 팔에 힘을 덜어주니까 펄펄 나릅니다. 들고 올리고 나르고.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도 호미질, 곡괭이질 때문에 팔 떨어질라 힘들었던 어르신도 쉽게 빠르게. 셋째, 부모님 효도 선물로 파워핸드. 돈 주고 바꿀 수 없는 팔, 새로 살 수도 없는 팔. 이제는 파워핸드만 끼우세요. 팔십 할머니도 아령을 수십 수백 번을 하게 해주는 놀라운 힘의 원천.
양 팔꿈치에 내 관절처럼 힘을 보태 스프링 아이언의 강한 탄성으로 번쩍 들어올려주는 효과. 한 팔에 약 삼 킬로그램씩 들어올리는 아이언으로 양 팔뚝 총 육 킬로그램을 번쩍. 팔 힘 많이 쓰는 일, 산업 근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, 아기 안고 달래느라 힘든 엄마들도 팔 아프지 않아 오케이. 택배하느라 무거운 박스 매일 나르는 분들도 네오플램으로 내 팔뚝에 꼭 슬림하게 착 붙고 바람이 잘 통하는 쾌적함까지. 배드민턴, 테니스 칠 때도 엘보에 무리 없고 엄마는 원더우먼, 아빠는 슈퍼맨이 되는 기적의 파워, 맘앤대디 파워핸드. 원 플러스 원 양팔 하나씩 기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. 단 한 번 구매로 오래오래 내 팔의 파워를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.